씨.
<laughs>
아, 돌이 안 먹어지네, 이게. 아. 일단 망치 만들고, 몽둥이 만들고, 어, 나무 더미.
어, 벨이다.
일단 이거 바꾸고. 자자. 뭐야, 케이지 바닥? 케이지벽? 뭐야, 이거. 이거 어떻게 만들더라? 건설.
누구야?
작업대.
아, 새끼 어디가? 아저씨, 작업대, 작업대, 아, 작업대, 지붕, 지붕이 없잖아.
만들었어, 여기 있어.
지붕. 아,
아니, 지붕 이거 한 다음에 만들어야 돼. 이거 없으면 안 되잖아.
응?
기다려봐.
이거 어떻게 만들어? 제작, 건설.
이거 어떻게 부시지?
그러게.
제거, 아. 그 다음에, 벽이 이건가?
근데 벽이 상태가 안 좋은데?
개 하나, 개 하나. 일단, 간이로 짓는 거니까. 이러면 되려나?
지붕, 어, 안 될걸?
아, 너무 노출돼 있네. 씨. 아, 참.
우리 작업대가 참 부끄러움이 많아.
그러니까. 돼?
어, 안 돼. 노출돼 있대.
돼?
안 돼. 안 돼.
개색. <laughs> 그거지? 지붕이 없나? 아, 무슨 뭐. 되냐?
아니?
되냐?
아니. <laughs>
아니, 뭔데? 씨.
어떻게 돌려? 아, 이렇게 돌리는구나. 어우, 어, 쌍. 어떻게 부셔, 이거?
휘클릭.
어,
아, 나무가 없대, 씨발.
되냐? 된다. 아재 돼!
어,
나무 원형 방패, 대형 방패. 원형으로 해요, 원형. 패딩 할 거야.
일단 나무가 없어. 나무패. <laughs>
아재는 방패 없지? 나는 있지.
아, 방패 따윈 지금으로선 사치다.
대형 방패 써, 대형. <laughs> 내 들어오게.
초반에 스태미나 부족해서, 아, 대형이나 또 패딩이 나을걸?
또 못 만들 수 있지? 뭐야, 이,
초반에는.
뭐야, 이 그,
뭐, 뭐?
돼지머리는.
트로피 아니야?
맞아. 돼지머리 국밥. 너도 밤나무? 나도 밤나무.
<laughs> 너도 거짓말 안 해. 나도 옛날에 그 말했던 것 같은데.
어머.
맞다, 오뎅한테 디코 남긴다 그러놓고.
로그마,
어?
여기 이 나무 참, 거지같이 매달려 있어. <laughs> 책에다 이러고 있어.
아,
너가 문제다, 너도 밤나무. 너가 이제 부서지면 쟤네도 넘어질 거야. 아니네? 아, 두 놈이구나.
아, 이거 포기해야겠다.
왜?
아니, 바다로 빠졌어.
그냥 일어나서 또 다른 거 캐.
어,
으아! 나무 하나 캐니까 거기 걸쳐있던 나무, 통나무 세 개가 가시 넘어지면서 나 죽을 뻔했어.
오늘 엘더 잡고 구리까지는 파밍해야 될 것 같은데.
엘더, 엘더, 엘더 스크롤?
아, 엘더가 아닌가? 그, 아, 맞아. 이름이 아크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그 사슴 있잖아, 사슴.
아, 짐이 너무 많습니다.
복, 그래.
로그마, 이것 좀 가져가. 이거랑 이거.
이 씨발, 나도 맞네.
가서 집이나 지으라.
살짝 버려놓고. 일단 임시 거처니까. 아, 불편하게 안 된단 말이야, 건축이 가끔씩 보면.
됐다. 보관함 만들어놨어.
그게 뭐야? 아, 보관함. 참 불편하게 지어놨다.
야, 저게 그래도 최적의 그 효율을 가지고 있는 제작법이야 지금까지. 빨리 저 뭐야 그 사슴 새끼 잡아가지고 사슴 새끼 뿔 얻은 다음에 이제 땅 평탄화 해야지.
집 만들어. 해봤자 불편한 거 똑같았고요.
똑같다 그랬잖아.
아, 이건 너무 불편해. 안 돼. 그래도 방금 것보다 나아졌어.
그래. 수지가 없구나 나한테 지금. 아, 뭐야 뼈방패?
참 집이 좁다.
어, 뼈방패가 있네?
뼈방패?
부싯돌칼은 뭐야?
있지? 어, 대형 방패야.
아, 이거 원래 있었던 거. 심연의 작살?
어, 작살? 작살은 나도 맥주잔?
아, 이거 개쓸모없어.
한손 무기.
예능용 무기야. 나 써봐서 알아.
어?
수액폭탄, 부싯돌 도끼. 부싯돌 찾아서 부싯돌 도끼나 만들어야겠다. 뭐야 이거?
음?
아, 뭐야. 얘가 버려놓은 거구나. 뭔가 했네, 씨발.
음,
이게 뭐지? 하고 봤는데 이게 뼈방패구나.
버려.
음, 버렸어. 부싯돌 하나만.
저건 과거의 유산이야. 만지면 저주받아.
난 새로운 애가 와가지고 죽은 건가 이러고 보고 있었는데
음,
아니었고요.
새로운 얘긴 하지. 나, 나니까.
그렇지. 어, 뭐야. 아, 이제 초도 나오네? 어, 원래 초 안 나고 여기 뭐 바로 있었는데. 음. 어, 뭐야. 나 에, 에이크실 있네. 일단 쓰지 말자.
엑시드.
어, 힘은 있는데 일단 안 쓰는 걸로 나올 때까지. 솔직히 서, 상관없긴 한데 그냥 쓰자 그냥. 어차피 이동속도 갈 때 스태미나만 다는 거니까 주는 거니까.
너, 자작.
근데 우리 언제까지, 언제까지 나무 팰 거야?
음, 몰라.
아, 슬슬 갈까? 파밍하러?
그럴까?
이거 한 번에 넣는 방법 없었나? 아, 컨트롤 클릭이구나. 어머, 야, 나한테도 과거의 유물이 있었어.
<laughs> 벌꿀주.
이거 너 거 아니지?
아니지, 나 벌꿀주 없었어.
이건 내 거야. <laughs>
버리고 왔어?
어, 버리고 왔어.
가자, 이제.
잠깐, 잠깐, 넣어놓고.